안녕하세요. 오지 않은 당신을 기다리며가 또 왔습니다. 오늘 또 여러모로 역사적인 날인데 또 이분을 모시고 얘기할 수 있어서 참 영광으로 생각합니다. DP를 연출하신 한준희 감독님입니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한준희입니다. 네, 반갑습니다.
그런 분들 있잖아요. 시나리오 쓸 때부터 이 배우를 생각하면서 썼다. 한호열 캐릭터는 어떤가요? 구교환 배우를 <laughs> 생각하면서 쓰셨었나요?
네. 근데 김루리도 비슷했던 것 같아요.
와, 정말로 차이나타운으로 많은 분들이 봐주시고 또 뺑반도 사람들도 되게 많이 좋아하시고 DP1, 2 연출하신 한준희 감독님인데 극적으로 모실 수 있게 됐습니다.
네, 아니 뭐 배우님이 부르시면 원래 항상 와야 하는 게 또 감독들의 직업의 숙명이어서 늘 배우들이 부르면 가는 편입니다. 네.
그래서 저희가 오늘 감독님 모시면서 그냥 모실 수 없어서 간단한 작은 선물을 좀 준비했습니다. 맞아요.
<laughs> 아, 네.
이거는 이제 감독님 이 와인인데 한번 직접 뜯어보셔도.
아, 뭐예요? 아,
감독님도 술을 꽤 좋아하시죠?
네.
혼술 많이 하시나요?
반주도 좋아하고 해 떠 있을 때도 많이 먹고 뭐 이런 편인데, 오, 피노누아.
예, 와인인데 괜찮은 거를 추천받아서 맞습니다.
아, 네. 이렇게 하는 게 맞죠? 뭐 이렇게 보여주고 막 이렇게. <laughs> 네. 네. 감사합니다. 너무 병도 너무 예쁘다 진짜. 저도 한 병 준비했습니다.
어?
네. 저는 위스키고요. 네. 얼마 전에 뉴욕으로 한번 갔다 왔었어요.
예.
뜯어보세요.
우와, 감사합니다. 허드슨 위스키, 버번 위스키네요.
네, 요즘 또 버번에 꽂혀 있어가지고.
버번이 향이 엄청 센데 향 센 것도 좋아하시나요?
네, 요즘엔 버번이 제일 좀 적당히 캐주얼하고 요것저것 음식이랑 같이 먹기에는 좋은 것 같아서. 네.
혼자 식사하실 때도 그냥 반주 조금 하시나요?
그쵸. 뭐 너무 많이 먹는다고 하면 이제 혹시 부모님 보시게 되면 또 뭐 저기 할 것 같아서 <laughs> 가끔 그냥 뭐 또 한국 사람들이 또 찌개 같은 거 먹고 이러면 또 이제 뭐 증류주, 소주나 <laughs> 뭐 이제 위스키 같은 거 한 잔씩 곁들이면 또 되게 맛이 있으니까 좋은 음식을 더 풍미를 얻기 위해서 먹는 것 같습니다.
네. 예. 감독님도 이런 철학도 있으시고 하니까 오늘 또 뭐가 괜찮을까 생각하다가 향이면 향으로 가자 해서 그러면 향 하면 빠질 수 없는 게 이제 또 고량주. 그래서 이제 중국 음식을 하면 어떨까 해서요.
아, 중국 음식 맛있죠. 또 이 동네가 또
토달복 하나 먼저 할까요?
토달보고 기본이죠.
네, 토달복은 하나 담고 가고,
기본으로 그냥 다 먹고 가야 되니까. 개구리 다리 튀김?
개구리 다리 튀김 있네.
유린기. 유린기로.
유린기 하나 담고 저도 하나만 보고 습니다.
네.
전 양김머리 무침 하겠습니다. 양무침 좋아하시나요?
그럼요.
만두 하나 먹어야
아, 만두 하나 먹어야, 만두 없으면 또 서운하니까.
벌써 배가 고프네요.
어제 또 회식이 있으셨다고. 저는 못 갔지만 몇 시에 끝나셨다고요?
어제 새벽 한 4시 정도까지 이제
회식까지 하고 오늘 또 와주셔서 감사합니다. 해장술도 하시나요, 감독님?
해장술은 하지 않고 주로 해장은 좀 크림 파스타나 피자나 네, 그렇게 하는 편인 것 같아요.
아, 느끼한 걸로 좀 하시는 편이군요. 저는 신기한 게 이거 공감대가 다른 친구들도 다 있었는데 술 먹고 그 다음날 치즈버거 이런 거 먹고 또 라면이 땡기는 코스가 공감대가 많더라고요.
그 공감 많은 게 맞아요? <laughs>
제가 이런 거를 꺼내서 여쭤보기가 굉장히 민망하지만 또 안 할 수 없어서 여쭤보는 건데, 저를 처음에 알게 된 게 어떻게 저를 아셨는지.
다들 마찬가지나 아닐 수 있겠지만 에어드랍이었죠.
에어드랍.
저도 진짜 인간 강사인 줄 알았어요. <laughs> 뭔가 저 사람 뭐지? 그랬던 것 같아서 근데 그때부터 다 찾아봤던 것 같고 깨알 같은 그 수많은 어떤 방식의 오마주, 패러디를 보면서 많이 배웠어요, 사실 저도. 열심히 하겠습니다.
아유, <laughs> DP1도 그렇고 DP2도 그렇고 지금 생각하면 원작이 없는 게 서운할 정도로 느껴지는 캐릭터가 한호열 <laughs> 캐릭터인데 그런 분들 있잖아요.
네.
시나리오 쓸 때부터 이 배우를 생각하면서 썼다. 한호열 캐릭터는 어떤가요? 구교환 배우를 <laughs> 생각하면서 쓰셨었나요?
네.
와, 정말로?
근데 김루리도 비슷했던 것 같아요. 이제 문상훈 배우랑 연을 쌓게 되면서 저런 모습들을 본 적이 없으실 텐데, 그리고 또 빠더너스에서 보여줬던 문희병하고 다른 결이지만 맥은 나는 비슷할 수 있다고 생각하거든요.
네. 네.
코미디하고 연극의 차이가 있을 수도 있겠지만 헐리우드의 가장 훌륭한 SNL 베이스의 희극 배우들이 다 지금은 연극에서 훌륭한 위치들을 가지고 계시고, 그런 식의 배우들이 좀 나와주면 좋겠다. 문상훈 배우님도 좀 그런 방식으로 양쪽의 트랙들을 다 재밌게 해주시면 저희 같은 작가 감독들 입장에서 되게 즐거울 것 같아요. 화이팅! 구교환 배우님하고는 이제 독립영화 하던 시절부터 또 연이 있었었고, 교환 형 진짜 너무 좋아하고 애정하는 동료이자 형이고 선배이기도 하고.
왜 독립영화 감독들에겐 DVD를 주지 않... 그때 저는 처음 알게 됐고 많은 분들이 구교환 배우의 매력에 반했을 거라고 저도 그랬고, 근데 실제로 뵀을 때 너무 매력적인 거예요. 그냥 사람이. 혹시 제가 정말 죄송한데 오늘 마지막 촬영 날인데 혹시 사진 하나 찍을 수 있을까 했는데 너무 익살맞게 개구지게 해주시는 거예요. 그래서 저는 완전 홀딱 반해버렸습니다. 그냥 아직도 기억나는 게 루리네 촌딱 찍고 고생 많으셨습니다 그렇게 문자를 보냈는데 답장이 온 게 고생하셨습니다 하고 테리 보가드 이 사진을 이거 모자 벗었는데 여기 위에 꼭다리 있는 거. 이런 느낌이죠. 한호열 병장도.
항상 맥락을 정확하게 짚으면서 위트를 잃지 않는 자연인 구교환 또한 늘 위트가 있고 동시에 정확한 사람이고 남들을 배려하는 사람이고 너무 좋아합니다.
네. 잃지 않고.
네.
다른 배우님들이 그렇게 말씀해 주실 줄 몰랐는데 현장에서 제가 최대한 그런 얘기를 좀 안 하고 덜하고 했다. 사실 그때는 제가 너무 방법도 모르겠고 이래서 황정민 선배님한테 가서 손 좀 한 번만 잡아주시면 안 되냐고 하고, 손 잡으면 엄청 막 눈물이 나고
정민 선배님도 똑같았어. 그냥 손만 잡아도 우셔가지고
제가 좀 거기서 많이 <laughs> 힘들어 했었었나요?
엄청 힘들었을 거예요 아마. 그리고 그게 있었잖아요. 모니터를 내가 못 보게 했잖아.
아, 네.
문상훈 배우는 빠더너스를 하면서 어떻게 보면 작가기도 하고 연기자기도 하고 보고 모니터하고 무언가를 다시 바꾸고 이거에 되게 능숙한 사람이잖아요 사실. 그게 오히려 이제 DP에서 연기했던 그런 종류의 연기를 할 때에는 당장은 조금 독일 수도 있겠다, 그걸 보고서 생각이 복잡해지지 않았으면 좋겠다가 있었었고, 그래서 이제 이렇게 심각한 얘기를 찍는데 어떻게 설득을 시켜야 되지가 있는 거예요. 그게 생각보다 어려웠어요. 결과적으로 거기에 대한 동의들이 그래도 꽤 많이 된 것 같아서 다행이지만 진짜 엄청난 스트레스였어. 나도 이 극에서는 누구보다 심각하고 처절하고 그렇게 동의가 안 되면 어떡하지? 그래서 조금 힘들게 몰아붙였던 것들이 있어요.
그런 과정에서 들었던 생각 중에 당연히 인간 문상훈이면은 제 성격은 총을 못 쏠 것 같은 성격인데요 하다가, 아, 근데 내가 일단 총을 쐈대. 그 블랙아웃이나 술 깨고 나서 잠꼬대 했던 것처럼 일단 내가 어떤 마음이었길래 그때 총을 쐈을까를 생각하려고 더 했던 것 같습니다. 일단 그 정도의 그게 감정도 사실 없었으니까 어릴 때부터 그냥 극도로 짜증나는 거는 뭐 학원 몰래 땡땡이 쳤는데 엄마가 뭐라 했을 때 이 정도가 전부였어.
요즘에 하고 있는 콘텐츠 아니에요?
맞습니다. 아, 그거 감독님 보시나요?
너무 재밌던데.
김루리 라이브 할 때 요거의 비하인드는 저는 그런 경우가 있는지 잘 처음이니까 잠깐 한 30분 정도 시간을 좀 두고 루리라고 생각하고 그 라이브를 하는 상황에 뭐라고 할 건지를 한번 생각해봐. 그때 감독님의 판단이나 그게 좀 궁금했습니다.
그 캐릭터를 만드는 건 제가 하는 게 맞지만 그 캐릭터로 몇 주가 됐건 몇 달이 됐건 사는 건 배우잖아요. 그렇다면 그 배우가 할 수 있는 연기가 있을 것이고 입에 맞는 무언가 대사일 수도 있지만 감정일 수도 있는 거고, 저는 방향을 제시할 수는 있지만 해내야 하는 건 또 배우의 몫이니까 사실은 그게 어떤 텍스트를 썼느냐가 중요한 게 아니라 당신이 동할 수 있는 대사들을 쓰는 게 중요했던 거였어요. 특히나 그런 씬 같은 것들은. 그래서 그런 시간들을 가졌던 것 같아요.
저는 라이브 촬영을 찍고 난 다음부터 어떤 생각이 들었는지, 감히 감독님이 저한테 상훈 여기 루리라는 친구인데 감독님 친구를 소개해 줬어요. 근데 원래 친구 사이에서도 친구가 누구 소개해 줬는데 얘네 둘이 더 친해지는 경우가 있잖아요. 그 이후부터는 김루리 내가 더 친한데 라는 생각이 들었던 것 같아요.
당연하죠.
네. 감독님, 저는 감독님의 어린 시절이 궁금합니다. 10대 때도 영화를 찍으셨었나요?
고등학교 때부터 단편 영화는 찍었었어요. 그러니까 그때 이제 저희 딱 연배 때가 바야흐로 밀레니엄 <laughs> 지나쳐서 방송반, 영화반 요런 게 막 한참 생겼을 때인데, 그래서 이제 학교에서 그 조명집 아들 그 친구가 이제 뭐 텅스텐 조명 같은 거 들고 오고, 뭐 그때는 이제 뭐 6mm 테이프 갖다가 이제 많이 작업했었는데, 캠코더 같은 것들을 빌려서 친구들이랑 같이 찍고 편집도 구형 컴퓨터 갖다가 하고 이러면서 짧은 영화들을 뭐 이것저것 찍다가 선생님한테 그래서 네가 대학 안 가려면 혼자 안 가면 되지 왜 친구들을 물리어가지고 뒤지게 혼나기도 하고 뭐 그랬었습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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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
네.
완전 정말 그 일본 영화 학생들이 영화 찍는 것처럼 그렇게 찍으셨네요. 그 진짜 조명집 아들 친구분이 마침 또 있어서 조명을 어떻게 빌려와서.
연극부 하는 애들이 있어가지고 연기를 해라 뭐 이런 식으로 해서 영화를 만들었었죠.
와. 그냥 완전 인문계 고등학교인데 어떻게 영화 감독이 되고 싶다 이렇게 생각하셨었나요?
어렸을 때부터 극장 가는 걸 진짜 좋아했었는데, 그러니까 초등학교 때부터 부모님이 제가 막 극장 가고 싶다고 울고 막 그랬었거든요.
아, 네.
그러면 이제 엄마 아빠가 이제 택시 태워가지고 번호 적어서 <laughs> 극장 보내고 끝나는 시간에 다시 그랬을 정도로 영화관 가는 걸 너무 좋아했었어요. 네.
그때 지금 기억에 남아있는 학창시절 좋아했던 영화 같은 게 어떤 게 있을까요?
최초로 봤던 영화는 아마 영과 땡칠이일 거예요. 극장에서 봤던 영화는.
와,
그리고 어렸을 때는 이제 멀티플렉스가 아니라 3층짜리 막 극장 이런 뭐 전국에 하나씩 있었던 아카데미 극장이라고 뭐 제일 큰 극장이 있었는데, 거기서 봤던 뭐 주라기 공원, 나홀로 집에 이런 작품들이 이제 지금도 잔상이 있는 것 같아요.
네. 네.
네.
아. 저는 감독님 인터뷰나 위키 같은 거 찾아봤었을 때 영화 외에도 이제 뮤비나 CF 같은 거 되게 다양한 현장의 연출로도 많이 일하셨다고, 감독이 되기 위한 그 시절의 얘기도 또 궁금했습니다.
감독이 되기 위해서 어떤 일들을 했던 적은 없는 것 같아요. 진짜 영화를 좋아했었던 20대 어떻게든 현장에 가서 일을 하고 싶으니까 파트타임으로 시작을 해서 연출부도 했었었고, 근데 그 자체가 즐거웠던 것 같아요.
네. 네.
하나의 팀이 된다는 거, 그 식구가 된다는 개념이라고 해야 되나?
무언가 한 편을 만들기 위해서 그거를 같이 하고 있잖아요. 그 치열한 것도 치열한 거지만 낭만이 있었던 것 같기도 하고, 그때가 더 좋았어 이렇게 미화하는 건 전혀 아니지만 20대였었기 때문에 아마 그럴 수 있었던 것 같아요.
네. 스태프들 보면은 감독님 20대 때가 생각이 나나요?
나죠? 네.
실제로 그분들도 일단 기본적으로 영화를 너무너무 좋아하고,
저한테 의식 같은 건데 연출부들한테 운동화를 사줘요 항상. 그리고 이제 꼭 한 잔씩 위스키를 마시면서 크랭크인 전에 얘기를 하는데, 이 작업을 같이 하면서 동시에 같이 도움을 받고 또 저도 줄 수 있는, 하고자 하는 좋은 작품들을 만들 수 있는 과정에서의 중요한 시간이 됐으면 좋겠다, 이런 얘기들을 했던 것 같아요.
저도 잘 모르지만 영화나 드라마 현장 가면 이제 살림을 사는 이제 영수증하고 뭐 밥, 주차, 장소 뭐 이런 걸 하는 이제 제작팀이 있고, 연출부는 조금 더 이제 감독님 편에서 포지션을 나뉜다면 뭐 공격수도 있고 미드필더도 있고 수비수도 있는데 파트인 거죠, 연출부들이. 예전에 그 박해수 배우 나왔을 때 제가 그냥 했던 표현인데 괄약근들처럼 전부가 다 이렇게 확 모였다가 확 풀리고 이게 좀 매번 갈 때마다 오케스트라 같다는 느낌을 좀 들었었는데,
괄약근하고 오케스트라가 지금 밥 먹을 건 아니 아무튼 <laughs> 네.
그래서 그 감독님이 연출부를 대하는 마음이나 이런 것들이 순간순간들이 좀 기억이 나요. 그리고 촬영하는 동안 더울 때도 있고 이랬으니까, 그리고 일단 기본적으로 좀 땀 분장을 하고 이러는데 밤에 찍을 땐 또 추웠거든요. 근데 땀 분장이 있으니까 다른 분이 더우세요 하면서 선풍기를 대주세요. 아, 분장이에요. 그러면은 그 다음번에 또 다른 분이 오셔서 땀 봐 이러면서 또 붙여주시고 그랬던 기억이 있습니다. 또 어떨 때는 그냥 감정이 막 괜찮은데 가지마 가지마 지금 빨리 가지마. 그리고 제가 약간 억울한 것 같은 표정일 때가 있는데 그냥 평상시 짓는 표정이 그냥 저는 그냥 이러고 있었는데 가서 말하지 마, 가서 말 걸지 말고 그렇게 그냥 그런 느낌 들었어요. 제가 거기서 엄청 많이 신경 써주시고 하니까 아, 신생아 때 기억이 있으면은 이런 느낌일까 이제 그런 느낌 늘 받을 정도로 엄청 많이 챙겨주시고 그러셨어요.
PPT에서 신생아였던 걸로. 우량아 같은 느낌의. 네.
그냥 같은 느낌이 좀 있었습니다. 감독님 필모 찾아보다가 차이나타운이 감독님이 31살 때 연출하셨었더라고요. 물론 나이가 중요한 건 아니지만 저는 그냥 새삼 지금은 저보다도 어린 나이에 어떻게 차이나타운이라는 영화를 찍게 되셨는지 궁금했습니다.
네. 아까 방금 얘기했던 것의 연장인 것 같은데, 그렇게 계속 20대 때 작품들에서 스태프들을 하고, 근데 문득 그런 생각이 들더라고요. 어떤 막 강력한 목적이나 동기 같은 건 아니지만 그렇게 아무튼 10년 가까이 이제 일을 하다 보니까 내가 내 글을 쓴 적이 있나?
네.
될 수도 있고 안 될 수도 있지만 시도해 본 적이 있나? 열심히 글을 썼던 것 같아요. 그러니까 제가 시나리오를 배웠을 때 그런 얘기들을 많이 하셨었는데 선생님들께서 만 시인을 쓰면은 데뷔할 수 있어.
네. 만신.
말로 들으면 되게 어마어마한 것 같은데 다른 직장을 다니시는 분들도 다 아침에 출근하셔서 저녁에 퇴근하실 때까지 다 일을 하잖아요.
네. 네.
매일 카페 나가서 그냥 쓰고 지우고 쓰고 지우고 쓰고 지우고 하다 보면 시나리오 한 편이 100씬 정도라고 치면 5번 고치면 500씬이잖아요. 한 작품, 두 작품, 세 작품 하다 보면 그렇게 될 수밖에 없다고 생각이 들고, 지금 데뷔하신 모든 선배님들 다 어떤 인고의 시간들을 가지셨다고 생각을 해요.
하루에는 몇 신 정도 쓰면 오늘 빽빽히 부지런히 잘 썼다.
그냥 오늘 어디까지는 내가 써야지, 어디까지 쓰고 나면 나한테 상을 줘야지. 거창한 게 아니라 우리가 지금 뭐 시켰던 것처럼 무한도전을 되게 좋아했었는데 오늘 내가 나한테 약속했던 그 씬 몇 페이지까지를 쓰면 무한도전을 봐야지, 집에 가서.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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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
혹은 되게 맛있는 돼지국밥집이 있어.
네.
그 동네에 가서 글을 써. 카페에 가서.
오.
그러면은 6시까지 이거를 끝내야지 그 가게가 문 닫기 전에 가서 먹을 수 있으니까.
가서 먹을 수 있다. 와.
스스로한테 당근과 채찍을.
와.
그런 것 같아요. 네.
많은 분들이 빼놓지 않고 얘기하는 것 중에 DP 오프닝인데 음악 감독님이 프라이머리 감독님이셨는데 작업하시면서 어떠셨는지가 궁금합니다.
시리즈를 하면서 이렇게 스코어 중심의 음악 감독님들 많이 계신데 팝 중심의 음악 감독님이랑 해보면 재밌겠다.
네. 네.
그리고 개인적인 욕망, 가창곡을 좀 써보고 싶었어요. 워낙에 훌륭한 프로듀서시기도 하고 사실 뭔가 크게 주문을 한다기보다 저는 늘 조금 먼저 듣기를 바라거든요.
네.
음악 감독님 말고도 뭐 촬영이건 조명이건 미술 감독님이건 대본을 드리면 다 보시는 게 다를 거 아니에요. 해석하시는 걸 먼저 듣는 게 전 즐거운 것 같아요. 제가 무언가 먼저 말씀을 드리면 어쩔 수 없이 프레임이 생길 수밖에 없으니까. 머리형은 머리형이라 부르는데 <laughs>
저도 그럼 머리 형님이라고 부르겠습니다.
머리형님은 늘 머리형이 잘 안 써주시는 것 같습니다.
감독님 그러면은 쉴 때는 보통 뭐 하세요?
먹는 거 좋아해요. 그래서 뭐 눈 딱 뜨면 아침에 그날 먹고 싶은 것들이 좀 떠오르는 편인데, 오늘은 참치 김치볶음밥을 먹어야겠다, 삼선짜장을 먹어야겠다, 뭐 이런 생각들을 하면서 영화도 보고 시리즈도 보고 예능도 보고.
와.
그러니까 촬영할 때에 이제 지방 같은 데 가서 숙소에 있으면 그냥 늘 예능밖에 안 봤던 것 같아요. 차이나타운이라는 영화 찍을 때 한참 막 거기서 막 박보검 막 죽고 이런 거 찍고 숙소 가면 막 마음이 너무 힘들고 하다 보면 삼둥이가 막 귀엽게 막 <laughs> 보면서 너무 너무 귀엽고 막 보고 있으면 너무 힐링하고 진짜, 예, 그러면서 쉬었던 것 같습니다.
네. 다들 미안. <laughs> 힐링하시고. 네.
진짜 배고파, 진짜. <laughs> 네.
배고프시죠? 식사 못 하셨죠?
네. 못하고 왔습니다. 오당기 보고 있으면 먹는 거 왜 안 보여주지? 먹는 걸 난 보고 싶은데 약간 <laughs> 맨날 그랬었는데.
우와, 물만두.
물만 기가 막히네요.
오, 양무침, 소달복. 이거 이제 땄는데, 이거 따라드리기 전에 감독님 또 이제 다른 이야기나 이런 것들도 준비 중이시잖아요.
연태, 네. 네네.
그래서 저희가 커피차를 꼭 보내드리겠습니다.
아, 진짜로?
그럼 오늘 저희가 커피차를 하나 불렀는데, 저희 아까 주차장 좀 많이 비어 있었는데.
어? 아, 커피차 왔다고? 네. 진짜요?
네, 여기.
아, 깜짝이야. 진짜요? 오, 까봐도 돼요?
예.
우와, 이거 뭐야? 이게 뭐야? 네, 커피차입니다.
감독님 글 쓰시는 책상에 뭐 이런 거 많이 올려두시는 편이신가요?
저는 스타벅스에 가서 써가지고. <laughs> 네, 근데 꼭 올려두고 쓰겠습니다. 네. 고생하셨습니다.
아이고, 고생 많으셨습니다.
한잔 드리겠습니다. 짠.